최근 보여드린 샌드웜 새로 고침 덱도 참 특이한 덱이었는데 이번엔 더 특이한 덱 가져왔습니다. 늙은 쥐라는 하수인이고요. 그래서 장난감 무작위로 소환한다. 장난감 목록이 총 여덟 가지가 있어요. 아군 전체한테 삼삼 버프를 주는 거거든요. 어떨 때? 세 명의 아군을 구입할 때. 나머지는 조건만 달라집니다. 세 명의 아군이 기절할 때, 십이 골드를 소모할 때, 먹이 세 개 구입, 세 명 판매, 일곱 번 새로 고침, 아군 점프, 아군 둘 레벨업. 자, 그러면 이 여덟 개의 퀘스트를 깰 수 있는 나머지 하수인들을 데리고 갈 겁니다. 당연히 핵심인 늙은쥐 삼 레벨 찍을 거고, 일단 점프는 얘가 유일해요. 그래서 얘도 챙겨갈 거고, 한 자리는 그 공석으로 둔 다음에 그때그때 퀘스트에 맞는 내용으로 활용하는 자리, 그렇게 사용을 하겠습니다. 열 판째 도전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진짜 페페 스타트도 많고 좀 힘드네요. <laughs> 물리적으로 진짜 힘들어요. 체력, 체력적으로. 열 판째 지금 연속으로 하는 거거든요. 그 이전에 녹화한 것까지 합하면 거진 이전 판이 여덟 판 만에 끝났나요? 그렇습니다. 열여덟 판 연속으로 게임하는 게, 그래서 방금 전 시도했던 그 덱은 재밌기라도 했거든요. 왜냐면 두 번, 두 번 이겼으니까. 지금 이 열 판 연속으로 패배를 하면 <laughs> 멘탈 서서히 갈립니다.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굉장히 어정쩡한 상황이네. 많이 안 좋은데? <laughs> 대체 뭔 상황이에요 이게? 아. 자, 뭐 어쨌든 도착했고요. 아, 오랜만입니다. 늙은지 스타트 참 오랜만이에요. 삼 체력 남았으면 그래도 선방했습니다. 이제 여기서 깨기 쉬운 퀘스트가 뜰 때까지 조금 대기를 하면 되겠습니다. 족제비 좋고요. 이 레벨짜리 판매하기엔 이거 팔면 되겠다. 이게 낫겠다.
삼 체력 이 차이, 삼 체력 이 체력은 차이가 제일 큽니다. 모든 구간 중에 아, 이, 일 쪽이 좀 더 크긴 하겠다. 이거 지금 어, 삼 연속 판수로 치면 요, 여섯 판 연속 계속 요 퀘스트만 뜨고 있습니다. 그렇게 썩 편한 퀘스트는 아니거든요. 얘는 좀 애매해요. 꽝까지는 아니에요. 아주 안 좋진 않지만 얘가 당첨. 어, 이거는 이제 후반부까지 버틸 수만 있다는 가정하에 예티가 됐던 아니면 예티 없이도 그냥 생 reroll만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양초나 황금 하프 두 개 좀 좋은 것 같고요. 먹이 세 개, 무 따위를 살 순 없죠. 너무 안 좋은 거고. 복숭아 억지로 사야 되나 이거? 무화과 일, 삼, 삼 티어 이 정도면 줄만하다. 좋아요. 다음 턴에 또 장난감 주니까. 뭐였니? 무화과였어? 승리. 오 티어에 딱히 찾는 거 없지만 합쳐봤고요. 아군 기절. 어? 나쁘지 않은데? 그러면 요, 요 뒤에 있는 세 마리가 봅시다. 늙은 쥐 하나 더. 다람쥐. 이제 좋은 퀘스트 떴을 때 다람쥐 바로 투입을 하면 되겠습니다. 어, 족제비한테 버프를 주는 쪽으로 가볼게요. 좋아요. 거울 세 명 판매? 판매라. 판매 괜찮을 것 같긴 한데요. 다람쥐 두 개. 그렇다 다람쥐 두 개를 계속 얼리면서 간다? 그렇게 해보죠. <laughs> 어, 늑대 팔고 도마뱀 팔고 도마뱀 팔고. 그렇죠. G. G 다음 턴 육 티어, 육 티어 보는 걸로 좀 얼리고요. G. 뭐야? 무화과가 더 좋았네.
어? 야, 다행이다. 너무 좋습니다. 큰 차이. 체력 보존한 거. 아이고, 힘들다. 뭐야. 아, 저거 좀 그만 나와. 이 어정쩡해서 완전 싫어하지도 못하겠어요. 그냥 쓴다면 쓸 수는 있는 정도라. 육 티어 보고요. 안 떴고. 초콜릿 육 티어 한 번 더 보고. 변신. 변신 퀘스트 뜨면 또 그냥저냥 쓸 수는 있겠네요. 얘가 선두. 얘도 변신해도 되고. 이거 먹고 변신 퀘스트? 아니면 버프? 버프 합시다. 롤. <clears throat> 번호 뭐 한 턴만 더 빨리 뜨지. 자, 이렇게 되면 순서는 가죠. 와우. 이거 뭐냐? 아군 공격점 마나. 마나 관련. 저걸로 얻었나봐요. 저거. 레스업 한다. 초콜릿 나왔고요. 얘는 그래도 좀 쓸만해요. 마침 지금 다람쥐도 이 레벨이 딱 됐겠다. 당장 센 걸로 가죠. 하나, 둘, 셋. 깨지면서요. 다시 한번 등장하고 이 레벨짜리. 이러면 계속 하수인 찾는 거 발동을 하겠죠? 레스업 한다. 다음 턴에 한번 시, 아, 이번 턴에도 할 수 있구나. 해볼까요? 과감하게 하죠. 흑돼지 경험치 삼? 이거 골드 수급 좀 증가시키고. 아, 지금 너무 좋은 목이 얻었다. 여기서 깨지고 육 티어 상점 퀘스트 바뀌면서, 아, 이런 원리구나. <laughs> 이 각을 갖추기가 너무 어려워서 이제서야 확인을 했네요. 다람쥐의 판정은 파괴시입니다. 얘가 그냥 단순히 장난감을 종류를 교체하는 걸로는 발동 안 해요. 이제는 아군 판매를 해야 된다고 하고요. 이러면 임시로 쓰는 백호 팔고, 이러면 점프나 이런 거 다 가져가는 게 맞긴 하겠다. 메기도 팔고요. 뭐 아무거나 샀다 팔죠. 전체 버프 파괴되면 한 번 더. 세 명을 또 팔 수 있어요. 이제 굴러가나?
<laughs> 팔고요. 전체 버프. 초콜릿은 얘한테 줍시다. 한 자리는 예티. 또 예티야? 예티가 <laughs> 그만큼 좋습니다. 아, 호랑이 이 레벨 먼저 찍을 거예요. 저 스플래시 좋은 거 까먹고 있었다. 자, 이제 스케일링으로 밀어붙입니다. 방금 전 턴이 엄청난 성장을 했어요. <laughs> 먹이 세 개 구입 시. 아, 쥐 삼 레벨 너무 하고 싶다. Reroll까지 포함하면 어차피 못 사거든요. 쥐 삼 레벨. 예티. 먹이 퀘스트 못 깰 것 같으면 예티 먹고 패스합시다. 이거는 네 번째 하수인 저격하고, 와우. 여기까지가 비겼다. 어후. 어떻게 비긴 거지? 저격을 방금 무에서 뭔가 저격이 나와갖고 맨 뒤에 있는 녀석을 쓰러뜨렸거든요. 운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아군들 레벨업? 제일 깨기 어려운 거 나왔고요. 하나 레벨업. 호랑이 먼저 할게요, 저는. 족제비. 나눠, 각각 나눠서 이렇게 되면 좀 안 좋은데. 마늘, 뱀. 무난하게 승리. 이제 우승이야? 또 레벨업. 날다람쥐, 초콜릿. 여기서 예티가 나오면 안 나왔고요. 아깝다 이거. 저거 때문에 카카포를 쓰려고 했어요. 카카포 변신 세트로 쓰면 그 레벨업 두 개 확정으로 발동할 수 있거든요. 승리. 아, 지금 두 턴 연속 이거 못 봤는데, 아, 좋습니다. <laughs> 이게 깨기 제일 좋아요. 이번 턴이 지금 핵심이거든요. 그냥 모든 골드 전부 다 reroll로 쳐도 좋을 정도입니다.
호랑이 얼려갑니다. 급하지 않으니까. 좋아요. 삼 레벨 깨지고 이 레벨짜리. 이렇게 보면 급한 건 다람쥐라고 좀 볼 수 있겠네요. Reroll 지금 다 해봤자 안 되니까 뭐 아쉽지만 여기까지 하고, 이러면 불확실한 다람쥐보단 예티한테 레벨업을 먼저 줄게요. 좋고요. 좋고요. 호랑이까지 삼 레벨 찍었습니다. 그 호랑이 메인 덱에서 그거 못 보여드렸죠? 삼 레벨 호랑이. 여기서 좀 보여드릴 수 있겠습니다. <laughs> 스플래시 데미지로 좀 상대방 뭔가 조합을 깨트린 것 같고 아쉽습니다. 칠 승. 아, 이거 성공시키기 어려운데 성공만 시키면 강력합니다. 호랑이 삼 레벨, 나온 점프시. 호랑이 삼 레벨, 족제비 삼 레벨. 갑시다. 급 좋아졌어요 상황이. 어, 얘 왜 안 죽었지? 팔 승. 방금 전부터 좀 어떻게 된지 잘 이해가 안 되는데요. 아군 판매. 이거는 못 씁니다. 이제 와서 이 스쿼드를 포기할 수가 없거든요. 약간 좀 쉬어가는 턴으로 생각하고 판다. 무퍽이 왜 이렇게 성능이 또 괜찮아 보이냐 후반부 가니까. 스테이크. 무화과. 아, 여기까지인가. 아, 그래도 뭐 어떻게 플레이를 하는지 감은 잡았습니다. 호랑이 하고요, 예티 하고요. <laughs> 그리고 또 말 그냥 이게 고정 멤버입니다. 네, 이렇게 가는 게 편하겠습니다. 나머지 이걸로 이 스쿼드로 못 깨는 퀘스트들은 그냥 깔끔하게 포기하는 걸로. 열다섯 판째 가보겠습니다. 전보 문어 팔고요, 팔고요. 이 중에선 문어가 지금 가장 오래 갈려서 이렇게 싸우겠습니다.
자, 덤보문어. 얘는 레벨업 용도로 챙겨갔고요. 나왔죠? 얘도 레벨업 용도로 챙겨가고. 말레이니 체력 많이 올랐고 승리. 지금 열다섯 판째 중에서 어, 여기 사 턴까지는 가장 잘 풀렸습니다. 오 턴이 핵심인데요. 여기서 <laughs> 저번 런에서 찾았던 거 인고 안 나왔고요. 족제비 나왔습니다. 어, 이거는 굉장히 좋습니다. 가죠. 아하. 어우. 다람쥐. 음, 삼 티어 아닌 애들 이제 좀 뺍시다. 다람쥐 어차피 중복이 되니까 여기서 삼 티어는 굳이 더 넣을 게 없어요. 상추 먹고 상추 한 번 더 먹고. 자, 배치가 가죠. 아, 고기뼈까지. 이거 좀 아쉬운데? 그래도 이겼습니다. 사 티어 도착. 의미는 없지만 합쳐서 <laughs> 팔고. G. G stat이 전혀 중요한 것 같지 않아요. 네, 보노보 저런 걸로 오히려 더 챙겨가는 걸로 하고요. 스탯이 뭐 이거는 먹이 효율성 좋으니까 가죠. 이번 턴 좀 약해진 턴이고 질 확률이 높습니다. 아니, 얘는 무슨 무화과를 네 개나 먹었어. G. 아, 이거, 이거 생각했으면은 딴 데다 먹이는 게 좋았네. 그래도 공격력이라도 좀 확실한 게 더 좋아 보이고요. 세 명의 아군 구입 시 얘는 아마 중간에 빠질려서 이 세 명이 좀 축스레드 가보죠. 이번에 좀 버프 받으면서 넘어가면 아, 더 좋고요. 레서판다 최종으로 돈이 되나 근데? 된다. 딱 된다. 딱.
응? 아, 이거 산 것도 포함이지? 제 실수. 블로피시 허스키. 반갑다 허스키. 제가 정말 언젠가 되게 자주 썼던 녀석인데 되게 좋습니다. 어, 이러면 허스키가 고정 멤버로 들어가면 딱 좋고요. 쥐, 다람쥐, 허스키, 족제비, 한 자리를 예티나 호랑이로. 그쵸. 허스키 능력 때문에 오히려 퍽이 별 의미가 없어졌거든요. 자, 공격 배치만 신경 쓰고 어, 이 순서대로 싸워보겠습니다. 강하다, 강하다. 어? 먹이 세 개. 덤보문어의 지금 마지막 활약 <laughs> 타이밍이 왔습니다. 복숭아로 체력, 무화과를 선봉에 좀 술한테 주고 브로콜리를 허스키 줄까요? 허스키가 아마 전투요원이 안 될 가능성이 높거든요. 좋아요. 아, 이거 팔고 사는 게 더 좋았으려나? 아, 이거 아, 허스키 생각 못했다. 아, 그래요? 족제비는 그 계속 저거 하는 용도로 쓰죠. 갑시다. 아니면 족제비가 빠지는 것도 되기는 됩니다. 아쉽지만 허스키 보내주는 것도 되기는 되고 가능한 건 많습니다. 아군 점프 시. 아, 점프 안 나왔고 레벨 한 번 더 볼까요? 아, 이거 레벨업이었으면 딱 됐는데 점프 나왔습니다. 수고했다. G 순서 세 번째다가 싸우겠습니다. 가죠. 아, 허스키 든든해요. 점프 전체 이이 버프. 호랑이 버프 먹은 거 너무 좋고요. 영구부여거든요. 교환비 살짝 안 좋았는데 아, 이거는 진 것 같습니다. 비겼네. 육 티어. 삼 체력 육 티어? 상황도 좋잖아.
주의, 주의해야 됩니다. 여기 퍽을 먹으면 안 되는 애들이에요. 호랑이. 어, 살 떨리는데요? 뭔가 빼고 이제 넣는다. 처음에 말했던 그런 빈자리 확보 하나 하는 걸 빠진다면 허스키긴 합니다. 버프를 어차피 얘가 다 줄 거라 생각하면 허스키 빠지는 것도 말은 돼요. 턴 시작 시 오 티어 이상 아군 두 마리한테 부여. 자, 나름 버프. 이젠 퍽 뭐 제한 같은 거 안 걸려도 됩니다. 허스키야 미안해. 뭐야 이거. 이거 또 찾았구만. 승리. 티라노 버프 들어갔고 하나밖에 없어. 자, 티라노 빠지고요. 이거 채워야죠. 덤보문어 써서 아, 팔아야 되는구나. 실수. 이 레벨짜 다시 왔고, 이렇게 된 거면 그냥 이렇게 갑시다. 복잡하게 생각할 게 없었네. 다 팔았어야 됐고요. 자, 사사, 전체 사사 버프 들어갔습니다. 소세지를 어, 아슬아슬. 체력 지금 삼 체력이나 되기 때문에 사실 상황이 괜찮긴 합니다. 십이 골드 써라. 공격력을 상승시킬 수 있고 패스합니다. 호랑이 좋아요. 사랑이 뭐야? 이거 좀 할까? 예티. 예티 잠깐 쓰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. 레벨업으로 지금 할 게 없으니까, 챙길 게 없으니까 예티 한 턴만 쓰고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족제비는 얼려가고 초콜릿도 얼려가고. 아, 아, 야야야. 뭐야 지금 호랑이 다 긁어버린 거야? 승리. 호랑이 하나만 뜨면 참 좋고. 이야, <laughs> 예티가 한 건 했는데요. 이건 족제비 삼 레벨 볼게요.
예티 팔고 롤 한 번 더 하면 버프 또 들어가죠. 다람쥐를 같이, 같이 썼기 때문에 사랑의 묘약이 있으니까 자리 낭비도 조금 덜 되는 상황입니다. 오야, 좋아요. 라이노. 음, 팔 승. 자, 이제 하프 십이 골드 소모. 초콜릿은 슬슬 이제 끝이라 호랑이가 전투로는 더 셀 겁니다. 뱀? 뱀 같은 거 좀 한번 쓰고 싶기도 하다. 이런 식으로 가면 세긴 해요. 자, 잘 키웠습니다. 상대방 그렇게 세진 않고, 아, 호랑이가 위치가 조금 안 좋았지만 그래도 스케일링의 힘으로 이렇게 압살했습니다. 다음 퀘스트 판매 팔게요. 판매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사고 팔고 다 사고 팔아 그냥. 한 레벨짜리, 이 레벨짜리. 초콜릿 얼리고 맥이 왜 이렇게 하고, 하고 싶냐? 돌려서 이제 쓸 녀석 화상 더 좋은 거 예티? 자, 배치 순서가 뱀이 없으니까 이제는 호랑이 다시 뒤 네 번째로 가고요. 가죠. 호랑이 슛! 조금 안 좋았습니다. 음. 자, 이렇게 퀘스트 덱 성장을 나름 잘 했지만 한 턴에 퀘스트 막 세 번 깨고 그런 각까지 보고 싶었는데 <laughs> 너무 어려운 각입니다, 그거는. 아, 고맙다 친구들.